반갑습니다. 메이플 잉글리시의 번개콩입니다. 자, 리딩파워 유형편 기본 우리 4강의 분위기 심경 문제 practice 2번 같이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윗글의 소재는 간호사가 막 되어갖고 우리 장기병동에 환자를 치료하러 갈 때 기분이 좋았다가 실제 현실을 팍 마주치게 되니까 이게 뭐지 이거? 이건 아니잖아 라는 이런 내용 같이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 폴터 회복기 환자 센터에서의 자원봉사의 경험이 소재고요. 자, 처음에 자원봉사를 하러 갈 때 뭔가 나이팅게일처럼 기분이 proud, 자랑스럽게 갔다가 현실을 보니까 uncomfortable, 불편해진 거죠. 와, 이 정도였나. <laughs> 현실과 이상은 틀렸죠. 자, 그래서 보면은 자, on the first day of summer vacation. 자, on이 날짜를 나타내는 전치사.
전치사.
그래서 day랑 같이 가고 있죠. 그래서 여기 on the first day 이렇게. 자, 하면 첫 번째 날. 자, of summer vacation, 여름 방학 동안. 자, 나는
주어, 동사.
자, approach를 접근했어요. 자, 접근하다는 거는 요새 타동사도 되고 자동사도 되기 때문에 여기다가 to를 쓰면 안 됩니다. 여기 approach to라고 쓰면 안 돼요. 그래서 타동사도 가능하기 때문에 to는 쓰지 말아라. 자, 나는 접근했는데 the stone steps를, 그래서 돌로 된 steps는 계단이라 뜻이에요. 계단을 접근했어요. 자, of Poulter 이름이고요. 자, convalescent center까지 묶어주시고, convalescent는 우리가 회복센터라는 뜻이요. 회복센터에 접근했다. 자, the Saturday before 하면 전주 토요일 날. 자, 나는 had pp.
주어, 동사.
그래서 had attended 이 부분도 우리가 시제가 대과거라는 거 줘야 돼요. 그럼 참여했다. 그래서 과거 완료 형태.
과거 완료.
자, 참석했는데, 자, 주니어는 우리 2학년이에요. 자, 1학년이 freshman, 2번이 2학년이 보통 sophomore. 아, 주니어가 <laughs> sophomore는 이제 3학년이네. 주니어 3학년. 그 다음 senior가 보통 4학년으로 봅니다. 그래서 자원봉사, 봉사, 오리엔테이션. 오리엔테이션은 우리가 뭐 오리엔테이션이죠. 오리엔테이션 지침서를 알려주는. 네, 참여했다. there 그곳에. 자, there이란 말은 아까 여기죠. 저 센터죠. 그래서 여기 나오는 저 Poulter Convalescent Center 여기에 참여했었다. 여기는 지시대명사니까 화살표를 이렇게 해주는 게 좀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자, now. 이거 왜 이래? 자, now. 자, I was.
주어, 동사,
시제가 좀 특이해요. 이제 해놓고 나는 과거 형태로 잡았어요. 여기도 시제 좀 주의해줘요. 자, 나는 completely 하게 ly가 또 뒤에 나오는 trained 수식해주는 부사에 완벽하게 부사로 썼고요.
부사,
자, 뒤에 나오는 trained 되어진, train 되어졌다. 수동으로 쓰네요, 그냥. 나는 완벽하게 훈련된. 자, 이것도 이렇게 잡기보다는 훈련되어진을 이렇게 잡을게요. 그래서 과거분사로 잡고 훈련된 을 과거분사로 잡고요.
과거분사,
뒤에 나오는 cherry blossom 수식으로 갈게요. 나는 완벽하게 훈련되어진 cherry blossom이다.
보어, 동격,
자, cherry blossom은 원래 벚꽃이란 뜻이죠. 막, 원래 벚꽃인데, <laughs> 자, 이렇게 나오면 막 꽃 피는, 꽃이 피는, 이제 막 시작하는 이런 사람이란 뜻이에요. 초보자, 활기찬 초보자 이런 느낌으로 썼어요. 자, 나는
주어, 동사,
strained 했어요. strained는 펼치다, 펴다. 자, 나의 bright pink smock까지 묶어갖고 얘를 그냥 해도 되죠. 밝은 색의 핑크색의 smock는 여기서 목적어로 썼고 작업복이라는 뜻이에요.
형용사,
작업복이 분홍색인가 봐요. 간호사인가 봐.
목적어,
자, 작업복을. 자, 그리고 아까 시제 straightened가 과거 1번으로 썼고요.
1,
자, 그 다음에 동사 2번은 여기.
동사, 2,
자, marched는 에서는 3월이라는 뜻이 아니고 행진하다는 동사겠죠. 행진했는데, 자, inside 안으로. 자, 나는
주어, 동사,
자, feel like 뭐뭐처럼 느껴지죠. feel like 전치사 뒤에.
전치사, 전치사의 목적어,
자, 플로렌스 나이팅게일, 나이팅게일이에요. 나이팅게일처럼 느껴졌어요. 자, striding 이 부분 주의해야 돼요. 실제 주어는 내가 하다의 능동의 뜻이에요. 그래서 I가 생략됐고요, 이 자리에. 자, 내가, 자, 현재 분사 stride는 성큼성큼 걷다는 뜻이에요. 성큼 걸으면서, 그래서 면서 여기 다 들어갈라나? <laughs> 현재 분사가 있어야 되네.
현재 분사,
자, 그래서 아예 요거 좀 버리고요. 자, 성큼성큼 걸으면서 내가, 자, 좀 띄우고, 자, into 다시 전치사.
전치사,
자, 어디로 들어가냐면 into battle 전장으로 가는. 자, to heal 하기 위해서죠, 여기서는. to 부정사의 부사 목적.
to부정사, 부사, 목적, 위하여, 동사, 원형,
자, heal 하기 위해, 치료죠. 치료하기 위해. 자, 그리고 여기서 to 생략됐어요.
that 생략,
아이, to 생략인데. to 생략
to 생략,
하고 여기서 동사 원형 1번 이 heal하기 위해서, 그 다음 to 생략이 띄우고 여기 동사 원형 2번.
1, 동사, 원형, 2,
자, hearten 하기 위해서, hearten이 여기서는 격려하겠다는 뜻이에요.
격려하기 위해서 the troop 병사들의 뜻이요. 병사들을. 다음 넘어가서 볼게요. 자, 그 자원봉사 디렉터는 자원봉사의 디렉터 감독 책임자라고 할게요. 책임자는 자, assign assign 할당하다 뜻인데, 자, 여기서는 할당하다 뜻보다는 뭔가 배정했다 로 가고요.
주어, 동사,
자, 나를 목적어요.
목적어,
자, to 어디로란 뜻이죠. To south, 3번 south니까 3번 남쪽 병동으로 의역해 놓을게요. 3쪽, 3번 건물인데 남쪽에 있는. 자, as는 시간절 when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죠. 뭐뭐 할 때.
시간, 때, 주어, 동사,
자, 우리가 자, road ride 타고 있을 때 또 shake 하는 흔들리는 shake shake 흔들리는 <laughs> 자, 엘리베이터를 타고 있을 때, 자, she는
형용사, 목적어, 동사, 원형,
아까 디렉터였죠. The volunteer director 얘가 she라고 잡아줄게요. 그래서 지시대명사 문제로 바꿀 때 헷갈리지 말고, 아, 얘도 화살표로 가고 싶은데요. 여기 이렇게. 자, 이 디렉터는 조금만 더 가자. 아유, 좋습니다. <laughs> 자, 설명해 줬어요.
동사,
자, that 접속사.
접속사,
자, this.
주어,
자, this가 말하는 것도 아까 우리 남쪽에 있던 3번 건물 같죠. 여기서. 자, 여기 3번 south 건물 이 부분. 자, 이것은 자, long term 장기 자, care unit 병동으로 의역할까요?
동사,
병동으로 한꺼번에 묶을게요. Long term care unit를 하나 묶어서 원래 돌봐주는 단, 뭐 유니트, 방 뭐 이런 거죠. 자, 다음 most of its patients, most니까 복수명사 s로 끝나요, 여기. 자, 대부분의 its가 말하는 것도 아까 단수는 뭐냐면 아까 3번 건물 있죠. 예. 자, 이 3번 건물의 대부분의 patients들은 환자들이요. 그래서 주어 복수는 처리 안 해도 되겠네요.
주어,
<laughs> 자, 이 환자들은 모두 never이에요.
동사, 동사, 원형,
절대 가지 못한다. 자, 장기병동이란 말은 못 간다는 이야기죠. 맞죠? 자, 나는
주어, 동사,
자, feel 지각동사 표시해 놓고요.
지각동사,
뒤에 형용사 써야 됩니다. sickly 안 돼요.
형용사,
자, 하면 sick, 아프게 느꼈어요. 자, to my stomach까지. 자, to는 전치사예요.
전치사,
네, 배가 아프게 느껴졌어요. 배가 아프다는 말은 속이 메스꺼움, 몸을 느껴지다라는 뜻으로 약간 의역할 수 있습니다. 자, as는 다시 시간절을 뭐뭐 할 때예요.
시간, 때, 주어, 동사, 목적어,
자, 우리가 열었을 때, 자, 문을, 자, 어떤 문이냐면 to third south 여기 3번 남쪽 문을 열었을 때. 자, foul은 뭐 거짓된 잘못된 뜻도 있지만 여기서는 뒤에 odor 냄새가 나오니까 여기서는 역겨운으로 의역할게요. 역겨운 형용사.
형용사,
자, 칸수를 맞추려면 좀 땡기고요. 자, odor이 주어인데 냄새.
냄새인데 주어
동사, 원형.
냄새가 이새가 아니고 이새죠. <laughs> 냄새인데 of urine까지. 자, 그래서 urine and 또 나오네요. and Lysol까지 묶어주시고, 자, urine은 오줌과, 자, 그 다음 Lysol은 리졸인데 리졸 소독약이에요. 소독약이 자, overwhelmed 시켰다.
동사,
그래서 나를 압도했다. 목적어인 나를.
목적어,
아유, 힘들다. 자, the head nurse 수간호사죠. 머리니까 우두머리. 수간호사인 자, 미스 티크널까지 묶어주시고요. 보어예요.
보어, 동격,
얘가 주어네요. 수간호사가.
주어,
자, was less than welcoming.
동사.
그러면 less than welcoming은 거의 환영을 해주지 않았다 라는 뜻으로 따뜻하게 맞추셔 해주지 않았다. 어휴, 이거 생각보다 오래 걸리네. <laughs> 자, 그래서 다시 자, 폴털 장기 회복센터에서 자원봉사했던 여름방학 동안의 그런 경험인데 처음에는 proud 했다가 기분이 uncomfortable하게 바뀌죠. 자, 이 내용도 살짝 살짝 한번 다시 찾아보면은 자, 여기부터 한번 볼게요. 자, 여기서는 marched라는 표현이 있었죠. 행진을 해서 나가다. 이 부분에서 자신감이 넘치는 거를 알 수 있고요. 똑같은 표현으로 저 striding into battle 할 때 striding 성큼성큼 뻗어나가다. march랑 똑같은 표현으로 쓰고 있죠. 여기 거의 비슷한 표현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 두 개. 자, 자신감이 넘치고요. 자, 그 다음 나이팅게일이라는 표현에서도 우리가 힌트를 얻을 수 있지만 뭐 모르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to heal and hearten 하기 위해서, 자, 치료하거나 병사들을 격려하기 위해서. 아, 나 좀 나이팅게일 같지, 멋지지. <laughs> 그랬다가 이제 바뀌는 부분이 슈 이제 shaky부터 약간 전조가 나와요. 흔들리는 엘리베이터가 뭐 좀 불길하죠, 조금. 자, 그리고 그래서 또 다시 이 부분에 자, felt sick to the stomach 약간 메스꺼움이 느껴지기 시작해요. 자, 다음 자, foul odor이라는 표현. 자, 역겨운 냄새인데 뭐 우리 오줌 냄새 나왔었죠, 맞죠? 자, 그 다음 overwhelmed 여기서도 압도되어지다의 뜻 지금 바뀌고 있죠. 긍정에서 부정으로. 자, 마지막에 또 less than welcoming 이 부분에서도 우리가 분위기 신경 문제 힌트를 얻을 수 있는 부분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몇 번이었죠? 아, practice 2번 신경 문제 한번 같이 살펴봤고요.
자, 우리 4강의 분위기 신경 문제 2번. 조금 자신감을 상실하게 된 자원봉사 경험 병원에서 <laughs> 라는 내용. 자, 방금 전에 필기했던 요 내용하고, 자, 그리고 제가 만들어 놓은 워크북, 그리고 빈칸 문제 혹은 순서 배열 문제는 밑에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자, 그리고 댓글로 응원의 댓글 다 달아주시는 분한테 제가 다운로드를 받을 수 있는 링크를 선착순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2번은 여기서 마무리 짓고 3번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